이건 뭐 드론 순서 상관없어. 어차피 넷이 같이 그거라서.
노란 발바닥. 왜 없지?
아, <clears throat>
어, 뭐지?
<laughs>
다시.
아, 나 한, 한 판 하고 지금 힘이 다 빠졌네.
아.
호호.
이거 깨는 사람이 있나?
<coughs> 갑시다.
Let's go.
이번엔 네 명 이렇게 묶여 있는 거거든.
음, 느낌이 좀 다른가? 오, 조금 더 제한적인 느낌이 있구나.
헐.
그러니까 그 끝 끝이 없어졌네, 끄트머리가.
어, 이, 이게 그치. 이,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 명 떨어지면은 그니까
어, 어.
음흠.
어 야 이게 더 많이 끌려다닌다.
어, 어, 완전 끌려다니지.
어
어.
딱 봐도 묶여있잖아.
네.
원래는 하나 떨어 끌려다니면 마지막 얘가 끌어주면 되는데.
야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?
<clears throat> 그치, 이게 더 어렵지.
진짜?
음 바꿀까? 아 그냥 해?
괜찮아.
일단 가보자. 일단 가보자.
<laughs> 괜찮아.
쉬프트, 쉬프트, 쉬프트.
독수리 사형제.
Oh, poor lost souls. Do you want to escape the flames of hell?
이거에 내가 놀랄까 보냐?
How fortunate, for I was your bored.
이 자식들!
어차피 그걸로 안 죽잖아. 이미 알아 우리는.
If you're brave, you may try to reach paradise.
<clears throat>
Not sure if you're capable, though. I eagerly await your falls at the very first hurdles.
야 한 명 떨어지면 어떤 맛인지 맛만 볼래?
<laughs> 나?
내가 한번 떨어져 볼 어 떨어져 봐.
어?
어, 어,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, 이렇게 끌어?
괜찮은데?
아.
어? 근데 쉬운데?
근데 왈이 떨어졌구나.
어.
지금 뭐 부비가 떨어져 본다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<laughs>
잠깐, 잠깐만.
나
아니, 잠깐만. 아, 아, 잠깐만.
잠깐만, 저 사람 마이크
난 아예
어렵다.
어때?
쉬운데
꺼놨나 봐.
어때?
어?
아니 괜찮은데?
저, 저 패고 싶어요.
어려운데?
저 배우고 싶다고요?
<laughs>
<laughs>
쉽지 않은데?
<laughs>
<laughs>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
자, 아니 근데 이거 점프할 때가 내가 봤을 때 사-, 타이밍 잘못 맞추면은.
그냥 확률로 뭐하러
어 야 야 안 안 간다.
아, 뭐야?
해. 느낌으로 해.
가자. 하나, 둘, 셋.
아, 네?
오, 좋아, 좋아.
오케이, 좋아.
약간 시프트 시프트 살짝 누르면서 갈까?
호흡 좋아.
느려.
아니요.
어, 어.
잠시만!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
<laughs> 에?
잠시만요.
에?
아, 재채기 들어갔어. 갑시다. <laughs>
굿? 어, 뭐야?
오, 우리 호흡 뭔가 좋은데?
우리 아무 말도 안 하는데.
어.
아니, 잠깐만. 천천히.
어머, 어머.
Souls, you'll fall long before you catch even a glimpse.
어, 왜 자꾸 떨어지지? 어, 악,
어!
Stop this pointless chatter.
악마 얼굴을 자꾸 보게 되네.
You're supposed to be setting up the next challenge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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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이거는 앞장서는 개념이 없어.
Of course, my lord.
아무나 앞장서면 돼.
맞아, 맞아.
Apologies. Despair is just too Back to work I go.
이거 관통된다며. 어, 어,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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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아!
<laughs> 야, 이거 끄는 게 어렵다. 아,
아!
아니, 아, 야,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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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 아, 이거 안 끌리는데?
야, 야, 아니, 한 명 끄면 한 명이 내려와.
아니, 누가 자꾸 떨어져. <laughs> 그래.
아, 야, 무슨, 야, 야, 무슨 예,
아,
아니.
야바위 아니야, 우리?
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누가 떨어졌을까? 누가 떨어졌을까?
아, 야, 아니, 그냥 다 내려. 다시 가.
야, 다 내려와, 다 내려와.
아니야.
아이,
야, 이걸 해봐야지, 해봐야지, 이거를.
다시 가, 다시 가.
아니?
아, 근데 그것도 맞네.
절대 떨어지지 마.
그래, 해봐야지, 이럴 때.
안 돼, 떨어지지 마, 그냥. <laughs> 떨어지면 그냥 답도 없다는 생각으로 하자.
shift, shift 눌러버려. 오발.
어, 여기 뭔가 더 길어진 것 같냐? 오, 깜짝이야.
어, 어.
어, 바로 올라오면 돼. 당황하지 말고.
당황하지 마. 절대 당황하지 마.
어, 어.
아, 우리 당황하지, 아, 진짜, 진짜 당황하지 말자.
응?
우리끼리.
오케이.
바로 가, 그냥. 후, 물 흐르듯이. 하나, 둘, 셋.
좁쌀.
아! 하나, 둘, 셋. 다 같이 되네.
하나.
아까 누가 밟은 거였구나.
그래, 누가 밟았네.
응, 뭐야, 응, 뭐야, 응, 응. 어.
아, 쉬워.
아, 쉬워. 아, 우리. 야, 잠깐만, 햇님 꼈다.
아, 꼈어. 아, 이렇게 갈 수 있어?
뭐야?
어떡해.
아, 갈 수 있네.
아, 몰라, 어떻게 해봐.
어디, 어디,
<laughs>
야.
야, 어디, <laughs>
<laughs> 이게 무슨.
호호호. 어이, 거기 세 명. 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와.
호호, 이쪽으로 오실래요?
아, 아이, 으,
<laughs> 아유, 아, 어?
어요?
가자. 저기 슈퍼점프 하나.
하나.